오늘은 제가 바로 그 제자입니다. 두 번째 시간으로 함께 은혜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70인의 제자들을 각 마을과 지역으로 보내시면서 사람들에게 평안을 전하고 또 병을 고치고 또 귀신을 쫓아내는 그런 권능을 주십니다. 처음에는 예수님께서는 70인의 제자를 보내실 때 어린 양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내는 것 같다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그렇게 녹록치 않는 여정이 될 것을 말씀을 하셨는데, 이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으로 충만했던 제자들은 겸손하게 그 권능을 또 순종하여서 가는 곳곳마다 주님이 베풀어 주시는 이적과 기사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일정을 마무리하며 돌아오는 발걸음이 너무나도 가벼운 것을 보게 되는데요. 자, 오늘 본문 17절 말씀인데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님께 보고하는 그 내용에서 이들의 벅찬 감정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이 갔던 곳곳마다 귀신들이 떠나갔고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가 선포가 되었습니다. 귀신 들려 고통당하던 사람들이 다시 온전해졌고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병든 자들이 고침을 받아서 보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게 주의 이름, 주님의 권능으로 인하였음을 제자들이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벅차오르는 기쁨에 예수님께서도 그냥 침묵하지 않으셨고 그 장단을 맞춰주십니다. 누가복음 10장 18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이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확인할 수 있는 사실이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능력 앞에 마귀의 힘과 지혜, 마귀의 계략은 절대로 힘을 쓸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권능을 겸손히 받아들이고 무장함으로 귀신을 내쫓을 수 있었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그 기쁨을 함께 하셨고 제자들을 칭찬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경험한 이 모든 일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복음 10장 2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저는 다가오는 우리 농촌 선교 봉사가 끝난 후의 발걸음이 제자들과 같은 기쁨으로 가득한 발걸음이 될 것을 확신합니다. 저번 주에 나눈 말씀을 기억하시죠? 우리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주님의 권능이었습니다. 주님의 권능을 간절히 사모하고 무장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오늘 20절에 나오는 겁니다. 주님의 권능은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뛰어나고 그 어떤 세상의 능력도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제자들이 귀신을 내쫓을 수 있었던 것도 제자들의 능력이 아니라, 제자들의 권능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권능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단순히 농촌 봉사를 하러 간다면 거기에 예수님의 권능은 필요가 없겠죠? 그냥 우리의 체력, 우리의 젊음, 우리의 열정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이 반드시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의 일에 선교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선교는 곧 하나님 나라의 비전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선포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반드시 영적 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대적 마귀는 그걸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게 될 그 지역과 그 지역의 교회들은 그곳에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위해서 날마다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빛과 어둠이 항상 공존하듯이 생명의 역사와 사망의 역사는 항상 함께 갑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는 그곳을 지배하는 마귀의 권세를 제어하고 능력을 무력화시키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으로 무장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가는 농선봉이 장난이 아닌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으로 무장하지 않고 선교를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마귀에게 놀아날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빠르게 발생하는 문제가 뭘까요? 마귀에게 놀아날 때 일어나는 가장 빠른 일, 관계의 균열입니다. 조그만 일로, 별것도 아닌 일로 지체가 서로 다툽니다. 갈등이 생깁니다. 서로 분쟁합니다. 이처럼 마귀의 간교함은 뱀처럼 지혜롭습니다. 인간이 어떤 부분에 약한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요. 우리가 정말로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이러한 인간적인 생각과 계산도 하나님의 통치하심에 맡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의 출발부터가 교만의 시작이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인정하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정말 준비 과정이 잘 되어야 됩니다. 기도가 먼저여야 됩니다. 겸손해야 됩니다. 그리고 준비 과정 가운데서부터 서로 하나 되게 힘써야 됩니다. 이건 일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사람의 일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요한복음 17장 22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이신 것처럼 우리도 주 안에서 하나 될 때 하나님께서 그 아들 이 세상에 보내신 목적을 알고 믿을 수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할 때까지 이르리니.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하게 이르기 위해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아는 것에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하나됨, 연합이 하나님의 사역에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은 이러한 하나됨, 연합의 목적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십니다. 우리를 와해시키고 하나님의 사역을 방해하려고 하는 그 어둠의 영들을 제어할 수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만이 승리의 비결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고 이번 농선봉을 잘 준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또 한 가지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20절 말씀 보실까요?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아멘. 요즘 이 SNS가 엄청 활성화되어 있죠. 우리 동안교회 청년부도 이 SNS를 이용해서 많이 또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물론 하고 있습니다. 어린 자녀를 둔 부모들의 그 인땡땡 그림이나 다른 SNS에 올리는 게시물 대부분을 보면 대부분 자기 자녀들 거예요. 자기 자녀들 사진 그런 겁니다. 그런데 자녀들의 사진을 게시하면서 첨부하는 글의 특징을 가만히 보면 자녀들의 어떠한 행동이나 또 어떤 결과물에 대한 감정을 잘 싣지 않아요. 우리 애들이 이거 해서 참 좋다, 이런 거 별로 없어요. 뭐가 제일 많을까요? 그냥 내 자녀, 내 아들, 내 딸 예쁘다, 그저 사랑스럽다, 그저 좋구나, 아이고 예뻐라. 저희 와이프를 보면 그래요. 그냥 내 자녀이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기쁜 마음으로 글을 올린다는 거예요. 대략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기쁨은 어떠한 결과로 결정되는 건 또 아닌 것 같아요. 어떤 목적이 이루어져야만 생긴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럼 기쁨이란 건 뭘까요? 아주 근원적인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기뻐하십니다. 거기 이유가 있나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도 다른 게 아니에요. 당신의 형상으로 지은 피조물이 죄로 인해 잃어버린 기쁨을 다시 회복하기 위함입니다. 우리에게 잃어버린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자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신 것입니다. 원래 없던 기쁨을 회복하시는 게 아니고요, 처음부터 있었던 기쁨을 다시 되찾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실 때 하나하나가 다 좋으셨어요. 그리고 사람을 만드실 때는 심히 좋으셨어요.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는 그 자체만으로도 참 기쁘신 분입니다. 스바냐 3장 17절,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나라는 존재를 바라보시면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실 정도로 좋아하십니다. 그리고 그 기쁨을 마치 보물상자에 숨겨두고 기뻐하시는 분이에요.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아시겠습니까? 반면에 자녀들은 언제 기쁠까요? 부모와는 좀 다른 기쁨이에요. 어떠한 것을 얻거나 성취할 때 누리는 기쁨이 좀 더 많습니다. 저희 첫째 아들하고 둘째 딸이 있는데, 첫째 아들은 초등학교 3학년이고 둘째는 초등학교 1학년이에요. 요즘에 포켓몬빵에 푹 빠졌어요. 그래서 꽂혀서 이제 매일같이 그 포켓몬 빵을 사러 편의점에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틈만 나면 아빠 돈 있냐고 물어봐요. 못 사고 돌아와서는 엄청 실망하고 있을 때는 이제 아빠가 퇴근하고 돌아와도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런데 하루는 포켓몬 빵을 사서 원하는 스티커가 안에 생겼을 때는 제가 퇴근해서 집에 가면 그렇게 막 반깁니다, 저를. 왜 그럴까요? 그 스티커 자랑하려고. 아이들은 아빠가 우리 아빠인 것에 대해서는 잘 기뻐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섭섭할 때가 많은데, 예전에는 퇴근하면 제 손만 보고 있더라고요. 뭐 사왔나. 아직은 뭔가를 얻음으로 인한 기쁨이 좀 더 큰 거예요. 반면에 부모가 자녀를 바라보면 왜 그저 기쁠까요? 특별히 엄마들은 왜 자녀를 바라보면 더 그럴까요? 해산의 고통이 있기 때문이에요. 배 아파 낳은 그 고통을 기억하기 때문이에요. 아기를 10개월간 품고 고통 중에 생명이 생명을 낳았기 때문에 그 자체만으로도 그 아이가 이쁘고 기쁜 거예요. 그래서 기쁨은 기쁨 그 자체로 찾아오지 않습니다. 반드시 고통이라는 이름으로 찾아와서 기쁨으로 고쳐 쓰는 게 바로 기쁨의 본 모습이더라는 거예요. 부모에게는 자녀를 향한 눈물과 고통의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기쁨의 진면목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의 어떠한 결과물을 가져오지 않아도 부모는 자녀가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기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시죠. 우리가 뭘 하지 않아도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기뻐하십니다. 너무 기쁘셔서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하실 정도예요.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은 기쁨을 언제, 어떻게, 무엇으로부터 누리고 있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경험한 기쁨과는 다른 관점의 기쁨을 오늘 소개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기쁨의 관점은 무엇입니까? 70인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권능을 받아서 각 마을과 지역으로 파송을 받고 복음을 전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강조하시는 기쁨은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낸 결과로 인한 기쁨이 전부가 아니었어요. 거기에는 더 중요한 기쁨이 숨어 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고 주님의 권능으로 무장한 제자들은 악한 권세와의 싸움에서 반드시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리스도인들은 승리하게 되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과정 가운데 박해와 고난이 동반될지는 모르겠지만 결국 마지막은 승리예요. 악한 권세는 예수님의 발 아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미 이긴 싸움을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기쁨이 제자들이 누릴 전부가 아니라는 걸 오늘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럼 가장 빛나는 기쁨, 가장 고귀한 기쁨이 무엇일까요? 바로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인한 기쁨인 거예요. 다른 말로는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라는 그 신분으로 인한 기쁨입니다. 그걸로 인하여서 먼저 기뻐하라는 거예요. 이미 그걸로 끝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각각의 신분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나를 나타낼 수 있는 신분증이 여러분 모두에게 다 있습니다. 그리고 신분증만 있으면 각종 증명서를 다 뗄 수 있죠. 그 신분이 이 나라의 국민이라는 것 또한 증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권이라는 것도 있어서 우리가 그 여권을 가지고 해외로 나갈 때는 그 어떤 곳을 가더라도 외교부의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신분만 확인되면 자유롭게 해외를 다닐 수 있어요. 이것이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신분이 주는 혜택인 겁니다. 만약 신분이 명확하지 않다면 어떨까요? 불법 체류자가 되죠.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마음대로 다닐 수도 없고 감금된 채 누구의 보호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다 할지라도 이 신분이 확인되지 않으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여러분, 신분의 중요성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나라의 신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무장할 수 있나요? 하나님 나라의 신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빌립보서 3장 18절에서 20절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들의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저와 여러분은 이런 사람들이에요.
멸망을 향해 자신의 정욕과 자랑을 위해, 부끄러울 수밖에 없는 영광을 위해, 즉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가 아니라 하늘의 시민권, 하늘의 신분, 하늘의 이름에 기록된 사람들, 만물이 자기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들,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라는 사실이에요. 엄청난 신분 아닌가요? 이런 신분으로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감당하는데 어떤 어둠과 제약의 권세가 이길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이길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미 보장된 승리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이러한 승리를 얻을 수밖에 없는 하늘의 이름이 기록된 자라는 그 신분에 기뻐하라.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라는 사실에 기뻐하라. 어딜 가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라는 사실을 자랑하라. 그 기쁨으로 충만할 때 여러분이 어떤 악의 권세가 여러분들 공격하더라도 이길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뭐가 두렵습니까? 뭐가 무섭습니까? 이미 승리가 보장됐는데요. 뭐가 두렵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많은 고난과 시험들은 세상에서 흔히 말하는 실패 또는 패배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게 아니에요. 세상은요, 실패를 아주 크게 봐요. 아주 크게 생각합니다. 실패하면 세상 다 끝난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그걸 이용해서 우리의 대적 사탄 마귀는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이죠. 너는 끝났어. 넌 패배자야. 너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인간이야. 거봐, 안 되잖아. 이런 식으로 패배를 아주 크게 생각하도록 만들어요. 실패를 통해서 우리가 가진 신분을 의심하고 부정하게끔 만드는 게 이 사탄 마귀의 계략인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에게 있는 실패 또는 패배라는 탈을 쓰고 다가오는 것들은 이런 승리를 얻는 과정 가운데서 자연스럽게 겪는 신앙을 향한 연단의 과정일 뿐입니다. 그게 여러분들을 절대로 멸망할 수 없어요. 절대로 여러분들을 무너지게 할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대적 마귀는 실패를 아주 크게 바라보도록 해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능, 승리를 주시는 주님에 대해 의심하도록 만드는 것일 뿐 거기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미 보장된 승리를 위해 겪는 잠깐의 연단으로 좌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미 승리한 사람들입니다. 승리를 얻을 신분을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이 땅의 보물보다 저 하늘의 보물을 쌓아놓고 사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부디 성령께서 여러분의 눈을 열어 그것을 보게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지금 곧 있을 농촌 선교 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준비해야 될까요?
이 사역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한 대속의 죽음을 통해 주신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신분으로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냥 취미로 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의 신분으로 파송받아 가는 거예요. 선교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의 신분을 가진 자들에게 특별히 부여하신 사명입니다. 다시 말해서 제자의 신분이 아니고는 이 사역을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뭘 말할까요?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 땅을 바라보는 그 시각이 어떠해야 될까요? 이 땅에 보물을 쌓아놓고 살아가야 될까요? 아니요. 이미 우리는 하늘의 보물을 쌓아놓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미 승리가 보장된 사람들이에요. 이긴 승리를 향해 나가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고 권능을 받아서 땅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이에요. 여러분, 이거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농선봉의 성공의 결과에 따라서 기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건 이미 우리가 승리한 싸움이에요. 이걸로 기뻐하지 말고 이미 하늘의 이름이 기록된 자라고 하는 신분으로 인한 기쁨으로 먼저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선교를 우리가 결과에 따라서 연연하는 그런 제자들처럼 그런 기쁨으로 충만한 사람들이 되지 말고 이미 시작하기 전부터 기쁨으로 충만해서 거기 가서 기쁨으로 싸우십시오. 그럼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은 살아가는 삶 속에서 기쁨이 언제 충만하십니까? 기쁨은 수많은 경로를 통해서 찾아오죠. 그 기쁨 모두 우리가 누려야 될 소중한 것들입니다. 그러나 기쁨에도 우선순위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하늘의 이름이 기록된 자녀라는 그 신분입니다. 여러분, 농선봉이 기대되시나요? 예수님의 권능으로 무장해서 그 현장에 갔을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사탄이 하늘에서 번개같이 떨어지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권능이 가능한 이유는 바로 여러분의 그 신분이 그렇기 때문이에요. 이 사실에 기쁨이 충만해서 주님의 사역을 은혜 가운데 잘 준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한 주간의 삶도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여러분의 그 신분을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신분은 복된 신분입니다. 거룩한 신분입니다. 하나님의 권능을 받을 수 있는 신분입니다. 그래서 그 정체성, 그 신분, 그것을 꼭 기억하셔서 세상 가운데서 살아갈 때 주눅들지 마시고 강하고 담대하게 우리 주님이 허락하신 그 목적 따라 계획 따라 순종하며 우리 주님이 여러분을 통해 하실 일을 기대하면서 이번 한 주간도 굳세게 살아가시는 동안의 모든 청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마음을 다해 주님께 예배하며 주신 말씀으로 다시금 우리의 심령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나의 기쁨이 어디에서부터 오는지, 그 기쁨이 나의 삶에 어떤 의미가 되고 있는지를 생각해 봅니다. 기쁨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이 되어 참된 기쁨으로 하늘의 이름이 기록된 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농촌 선교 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친히 준비하시고 이끄시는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겸손과 온유함을 겸비하여 주님이 쓰시고자 하실 때 적절하게 사용되는 주님의 청년들이 되게 하옵소서. 농촌 선교 봉사의 결과물의 기쁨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용하시는 주님으로 인한 기쁨으로 이미 충만한 청년들이 되어 기꺼이 주님의 비전에 참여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